자, 그러면은 한국이, 한국의 이 citizenship, 시민권이 어떤 도전에 직면하고 있는가를 살펴볼까요? 어, 여기서 뭐 시민권이라고 제가 말하는 것은 어, 뭐 국적자, 국적자의 지위뿐만 아니라 조금 더 넓혀가지고서 어, 한국에 존재하고 있는 그, 그 인간 집단, 인구 집단에 대한 아, 이 처우가 어떤 도전에 직면하고 있는가를 좀 폭넓게 에, 말하고자 하는 바입니다. 우선 지금 어, 점증하는 반외국인 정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아, 한국이 그 이민 국가가 아니었기 때문에, 예, 그 뭐 외국, 반외국인 정서가 이렇게 강한 것은 아니었던 건, 아니었었는데, 예, 상당히 그 많은 사람들이 놀랬던 것이 이천십팔 년에 그 예멘 난민이 이 제주도를 통해 가지고서 입국을 했을 때, 예, 거기에 대해서 그 이 대도한 그 적대적 여론의 그 정도를 보면서 상당히 많이 놀랬거든요. 어, 그, 그 결과로, 어, 이 난민을 우리가 받아들이는 데 있어서 굉장히 주저함이 이제 많이 커지게 된 것이죠. 그렇지 않아도 이제 난민 인정에는 상당히 인색한, 어, 그러한 나라인데, 그러니까 난민 인정률이 굉장히 낮, 낮단 말이죠. 그런데 이제 정식 난민으로 인정하지를 못하고, 그래서 인도적 체류 허가라는 좀 미봉적인 그러한 그, 어, 이, 그 허가를 많이 활용을 한다든가, 아, 또는 아프가니스탄 난민을 그 특별 기여, 기여자, 그러니까 난민이 아니고 이 사람들은 특별 기여자다, 이런 식으로 해서 국민의 그 거부감을 좀 줄이는, 줄이기 위해서 그러한 이제 그 미봉적 접근을 하는 그러한 경향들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어, 그 점이 이제 상당히 그, 어, 지적할 수 있는 하나의 문제점이고, 그 다음에 이제 각종 혐오, 혐오 표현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외국인에 대한 혐오 표현 같은 것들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 이천이십이 년에는 그 대구에서 조성 중인 이슬람 사원, 이슬람 사원을 이제 대구에 이제 조성 중이었는데 그것이 다 합의가 됐다고 저는 알고 있는데, 에, 그러한 그 사원 건축에 반대해서 그 주민들이 이슬람에 대한 혐오 발언과 표현을 쏟아내는데, 에, 그것을 듣, 뭐 듣기가 상당히 민망한 그러한 그, 어, 표현들이 있었습니다. 아, 이거 계속해서 지금 진행 중인 지금 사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는 어, 출생지주의를 일부 도입하자는 그러한 취지의 국적법 개정안을 법무부가 입법 예고했는데 그때 엄청난 또 적대적 여론이 동원이 됐습니다. 특히 이 출생지주의 도입은 어, 제한 화교하고 영주 자격을 가진 동포의 자녀를 대상으로 해서 어, 아주 그 제한적으로 출생지주의를 적용하고자 하는 것이었는데 여기에 대해서 아주 적대적 정서가 표출이 됐어요. 어, 특히 이제 정책의 대상자 중 다수가 중국인이라는 점에서 반중 정서를 그와 같은 그 적대적 여론이 반영하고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결국은 이제 법무부가 그 이 안을 그냥 접어버렸습니다. 사실 이 보충적 출생지주의의 도입은 어, 그, 어, 한국 어, 국적법을 어떤 방향으로 어, 개선해 나갈 것인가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그 아젠다로 어, 이 거론이 됐던 것인데, 아무튼 이때 이와 같은 좌절을 맛보았습니다. 자, 근데 이 반외국인 정서가 말이죠. 한편으로는 또 초국가적 민족주의를 약화시키는 그러한 면모를 보이기도 합니다. 뭐냐면은 특히 이 반외국인 정서에서 중요한 부분이 반중 정서거든요. 물론 반이슬람 정서도 있지만은 반중 정서가 특히 굉장히 강화되고 있는 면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원래 대한민국의 재외동포 정책은 어, 만주와 연해주로 망명한 그 한인의 항일운동을 소재로 해서, 소재로 해서 그 민족주의적 내러티브를 만들어내고 그, 그 민족주의적 내러티브가 강력한 정당화 소재가 되어 있었거든요. 어, 뭐, 재외동포적이고, 뭐, 우리 남부 여대 손을 마주 잡고 압록강을 넘어, 어, 넘어서 뭐 두만강을 넘어가지고선, 어, 그, 이 정착을 해서 거기서 이제, 에, 일본 제국주의와 싸웠다, 뭐 이런 것들이, 이 재외동포적, 그러한 사람들을 우리가 아, 당연히 또 받아들여야 하지 않겠느냐, 이런 것이 이제 그 재외동포 정책을 정당화하는 바탕을 이루는 그러한 그, 이, 이 정서였는데, 예, 그것이 이제 반중 정서의 고향으로 어, 상당히 손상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재외동포 정책의 상징적 연료가 이렇게 감소가 됐다. 그 다시 말하면 초국가적 내셔널리즘, 초국가적 민족주의를 약화시키는 어, 그러한 배경이 되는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자, 한편 그러면 제한 외국인은 어, 어떤 권리를 누리고 있고 어, 어느 정도로 그 권리가 신장될 것인가. 우리가 제한 외국인이 누리는 권리는 아, 상세하게 우리가 이미 이전 강의에서 살펴를, 살펴봤지요. 어, 그런데 이제 앞으로 어, 이 이제 그 어, 어떤 어느 정도로 신장될 것인가.
자, 우선 그 노동시장에서의 외국인의 일반적 지위는 그 평등 원칙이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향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뭐 최저임금이라든가 또 근로 조건이라든가 이러한 근로자로서의 지위는 국적과 무관하게 또 체류 자격과 무관하게 인정한다는 것이 우리 법원의 아주 좀 일관된 입장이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견지에서 평등 원칙에 반하는 것은 어, 바로바로 시정이 될 것이다. 아, 이렇게 예, 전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초청 노동자 제도, guest worker가 어떻게 될 것이냐. 지금 그 guest worker를 도입하는 그 루트가 이제 고용 허가제와 방문 취업제가 있는데 이걸 앞으로 어떻게 운영할 것인가. 지금 이것이 이제 고민 중에 있습니다. 아, 특히 이제 그 이 guest worker들이, 초청 노동자들이 이제 장기적으로 이제 대한민국에 정착하는 경향을 보이거든요. 그러니까는 사 년 십 개월 있다가 다시 돌아갔다가도 또 다시 오게 되면은 결국은 어, 거의 그 십 년에 가깝게 이 체류를 하게 되는데, 에, 이런 경우에 다시 돌아가기가 굉장히 힘들어진단 말이죠. 이런 초청 노동자들의 가족 결합권을 어떻게 보장할 것이냐, 이런 문제에 직면하게 되고, 그럼 이 초청 노동자 제도를 계속 유지할 것인지, 예, 이런 근본적인 어, 의문이 함께 제기가 되는 것이지요. 그 다음에 이제 우수 인재를 유치하기 위한 개방적 이민 정책을 사람들은 지지합니다. 그 보충적 그 출생지주의 도입과 관련해서도 어, 이 우수 인재를 유치하기 위한 것은 얼마든지 괜찮다 표출되는 것을 봤는데, 에, 그러면서도 말이죠. 그런 이제 그런 어떤 굉장히 뭐랄까 국익 중심의 에, 그 국적 제도를 운영하기를 바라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그 이주 인권 문제에 대해서는 굉장히 둔감합니다. 이주자의 인권 문제에 대해서는 어, 일반적으로 굉장히 예, 그, 예, 인식이 좀 낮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아시아 최초로 어, 외국인의 지방선거권을 부여했다는 걸 말씀을 드렸죠. 어, 상당한 성과라고 할 수가 있는데, 에, 근데 여기에 대해서도 반대 여론이 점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특정 지역에 집중 거주하는 외국인 집단, 특히 중국인, 중국 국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어, 지방선거권을 행사한다는 기초자치단체에서의 단체장 선거에서 이것이 이제 지역 정치의 영향력을 외국인들이 이, 그 행사한다. 아, 특히 이제 중국 국적을 가진 사람들이 행사한다. 이것에 대한 그 어떤 어, 거부감 같은 것들이 막 등장을 하면서 어, 이 외국인의 지방선거권 부여를 일방적으로 할 것이 아니라 상호주의로 해야 된다. 아, 그 나라에서, 예를 들면 중국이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에, 그 지방선거권을 인정하지 않는데 왜 대한민국이 이걸 해줘야 되느냐, 이제 이런 차원이죠. 그걸 인정하는 나라에 대해서만, 나라의 국민에 대해서만 지방선거권을 부여해야 된다. 이런 상호주의로 전환할 것을 요구하는 목소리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denizenship, 한국형 denizenship, 그러니까 정주 외국인의 권리가 얼마만큼 안정되어 있느냐. 아, 지금 에프 파이브라는 그 정주, 그 영주 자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영주 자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뭐 많은 경우에 뭐 어, 기술을 가졌다든가 또 뭐, 어, 어떤 투자를 했다든가 이제 이런 사람들도 있지만은, 어, 오랫동안 한국에서 거주하고 있었던 어, 그런 이제 화교도 있고 말이죠. 어, 또, 어, 동포도 있고 그렇단 말이죠. 그리, 어, 그런 경우에, 어, 이제 그 저 결혼 이민자도 있고. 그런데 이제 이 사람들이, 어, 이 사람들이 그, 어, 이제 그 이 빈곤, 굉장히 빈곤하게 됐을 때 그 기초생활보장 같은 것을 받을 수 있느냐? 못 받습니다. 아, 기초생활보장은 어, 철저하게 그 국민에게만, 어, 지금 제공하고 있거든요. 사실은 그 정주 외국인, denizen에게 그러한 사회보장이 이 그만큼 그 이 강력하게 국민의 준해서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러면은 그건 denizenship을 그 어떤 post national 시민권 제도를, 시민권의 개념을 주창하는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그런, 어, 그것과는 굉장히 거리가 먼, 어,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 정주 외국인의 그 권리 면에서도 어, 뭔가 이렇게 보편적인 그러한 기준하고는 조금 맞지 않는 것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미등록 외국인의 인권 침해, 특히 불법 체류 단속과 구금에서 그런 인권 침해가 많이 일어나고 나서 이제 문제가 되고 있다는 점. 그 다음에 이제 미등록 외국인 아동의 교육 문제가 있는데, 에, 이 미등록 외국인, 즉 불법 체류자라 하더라도, 어, 그 아동을 그 학교에 보낼 수 있단 말이죠. 그리고 그, 어, 아동을 학교에 보내면서 그 불법 체류가 적발되지 않도록 그 요구하는 서류 면에서도 상당한 배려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얼마든지 그 학교를 보낼 수는 있는데 그 학교에서 그걸 받아들일 때 말이죠. 그 교장의 상당한 재량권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거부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그런, 어, 지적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그 미등록 외국인 아동이 교육을 충분히 받을 수 있도록 배려하는 것. 왜냐하면은 이들이 이제 장기적으로 대한민국에서 거주할 때 에, 그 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하게 된다 그러면은 전체적인 인구의 그 교육의 질이 떨어지고 인구의 그 어떤 의식 수준이 낮아지고 하는 그런 문제가 될 수가, 대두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통합을 위해서라도, 어, 교육을, 교육의 기회가 잘 제공이 되도록 해야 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중도 입국 자녀, 이건 뭐냐면은, 어, 이 처음부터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외국인 자녀가 아니라, 아, 이 중도에 이, 어, 데리고 오는 자녀들이 있단 말이죠. 대한민국 국적을 취득한, 아, 외국인이 이 자기의 자녀를, 외국에 있는 자기의 자녀를 데리고 온단 말이죠. 이렇게 해서 들어오게 되는 중도 입국 자녀의 교육 문제가 상당히 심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처음부터 태어난 소위 다문화 가족의 어린이로서 어, 처음부터 여기 국내에서 태어난 뭐 어린이들, 뭐 그 사실 다문화 가족이라는 말 자체가 저는 그다지 만족스럽지는 못하, 못합니다만 어쨌든 그러한 이제 어린이들은 처음부터 한국인이, 한국에서 완전히 그 한국적인 교육을 받고 어, 어, 언어도 그렇고 그렇게 자라나기 때문에 사실 큰 문제가 없는데, 예, 중간에 들어오는 그 자녀의, 예, 외국인 자녀의 그 교육 문제가 상당히 예, 이제 심각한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많은 그러한 그, 어, 이 미성년자들이 이 교육에서 그 이탈을 하는 그러한 모-, 어, 그러한 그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대한민국 국적법은 어떤 과제를 가지고 있느냐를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조건부 출생지주의죠. 보충적 출생지주의를 도입하고자 하는 것. 이것은 뭐 이천오 년 정도의 그 국적제도 어, 개선 그 티에프가 아, 법무부에서 만들어져 가지고선 그때부터 이제 많은 논의들이 있었고, 지금도 뭐 이 국적 관련해 가지고선 법무부 위원회가 있고, 어, 그 위원회가 개최되어서 어, 국적제도 개선에 관한 방안을 마련하고 할 때마다 항상 등장하는, 어, 이, 아, 어젠다였거든요. 어, 이것을 이제 어떤 식으로 우리가, 어, 도입을 할 것인지, 출생지주의를 뭐 이런 것이 하나의 과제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무국적 방지를 위한 예외적 출생지주의의 확대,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어, 그 이 출생지주의를 아주 예외적으로 적용하고는 있지만은, 어, 그건 그 경우에도 여전히 그 무국적이 발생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것을 지적을 했, 했었죠. 그 다음에 이제 무국적 판정을 위한 기구와 절차를 마련해야 할 필요가 있다. 아, 그러한 기구와 절차가 충분히 지금 마련되어 있지 않다. 국적 판정 제도가 있는데 이제 그것을 그러면 국적 판정 제도를 좀 더 확충해서 이 무국적 판정을 위한 기구로서 그것을 활용, 절차로서 활용할 것인지 뭐 이런 것들을 좀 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무국적자에 대한 어, 지금 무국적자 지위협약, 이게 천구백오십사 년에 체결된, 어, 그 협약에 대한민국이 당사국으로 지금, 어, 가입이 되어 있는데, 그러면 그 지위협약에 걸맞는 무국적자에 대한 처우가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무국적 처우를 그러면 어느 법률에서 규정할 것인지 그거는 뭐, 어, 뭐 생각해 볼 문제죠. 뭐 국적법에서 반드시 무국적자 처우를 규정할 필요는 없으니까요. 한편 그 국적법의 과제는 아니지만 대한민국의 그 무국적자, 아, 그 현황을 그 볼 때, 예, 또 말할 때, 그리고 이 유엔에이치씨알, 그 유엔 난민기구에서 그, 그 위탁을 받아가지고서 조사를 할 때 항상 거론되는 문제가, 그 보편적 출생 등록이 안 되어 있어 가지고서 어, 그 그냥 어떤 기록되지 않은, 등록되지 않은 아동들이 있다는 것이죠. 어, 그러한 아, 사실상 어떠한 그 국가의 보호도 받을 수 없는 어, 그러한 아동들, 이것을 에, 그, 어, 한국에 있어서의 무국적 문제의 중요한 한 모습으로 어, 지적이 되고 있는데, 이건 국적법의 과제는 아니지만은 그 아동에 대한 보편적 출생등록제를 마련을 해서 그와 같은 공백이 없게 해야 하지 않겠느냐 하는 그러한 문제 제기가 있습니다. 한편 저는 이제 이 한국의 국적 문제를 생각하면서 어, 잠자는 국적의 개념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Dormant, <laughs> dormant 국적. 이건 뭐냐 하면은, 자, 대한민국이 모든 북한 주민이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어, 헌법의 그 영토 조항에 기초해 가지고선 어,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어, 북한을 이탈해 가지고선 대한민국으로 오는 사람에 대해서 뭐 특별히 국적 취득 절차가 필요 없이 예, 그 국적을 부여하고 있잖아요. 인정하고 있지 않습니까? 부여도 아니고 그냥 인정을 해버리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사실은 실효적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이게 그 사람들이 이제 대한민국 영토로 들어와 가지고선 뭐, 뭐 주민등록 만들고 해가지고서 대한민국 구, 국민으로서 어, 인정받으면은 뭐 받을 수 있지만은 그러한 그 보호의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어, 북한 이탈 주민의 보호 및 정착 지원에 관한 법률이 규정하는 그 소위 보호의 대상으로 삼지 않는 북한인들이 여전히 많이 있다는 것이죠. 소위 조교라고 해가지고선 그 외국에서 그냥 어, 장기적으로 거주하고 있는 북한인도 있단 말이죠. 그런 사람들은 어, 북한 이탈 주민의 보호 및 정착 지원에 관한 법률을 적용해서 보호 대상으로 반드시 삼지는 않고 있거든요. 이게 그런 사람들. 또 본인이 보호를 원하지 않는 북한 이탈 주민도 있거든요. 자기 뭐 북한, 저 중국으로 나와가지고서 제삼국에 가가지고서 아, 난 어, 남한, 어, 남한과 연관되고 싶지 않다. 대한민국 여권 가지고 다니고 싶지 않다. 이렇게 이런 입장을 취하는 북한 이탈 주민도 있거든요. 또 조선족 재일동포 말씀을 드렸죠. 지금 삼만 명 이하지만, 미만이지만 어, 이 대한민국 국적자로 등록하고 싶어하지 않는 재일동포란 말이죠. 이 사람들은 그 대한민국 여권 가지고 있는 것을 거부하거든요. 그러니까 여행증명서 가지고 다니고 있거든요. 그 일본에서는 이 사람들을 무국적자로 취급하고 있고요. 자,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실효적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지 않는데, 그럼 이 사람들은 대한민국 국민이 아니냐? 대한민국 국민이죠. 굉장히 추상적인 의미에서의 대한민국 국민인데, 그럼 이 사람들의 국적이 실효성을 가지게 되는 것은 어떤, 어떤 계기에서 실효성을 가지게 되느냐? 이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보호 또는 등록을 신청하면은 그 사람들의 그 대한민국 국적은 잠자고 있다가 깨어난다. 이런 개념으로 볼 수는 없겠느냐 하는 그런 어떤 걸 생각해 봤, 봤습니다. 이 잠자는 국적의 개념은 이제 아르헨티나와 이탈리아 사이에서 등장했던 개념인데, 뭐냐면은 어, 많은 그 이탈리아 이민이 아르헨티나로 이주를 했단 말이죠. 어, 뭐 그래서 이탈리아 이름을 가지고 있는 그 아르헨티나인들이 많지 않습니까? 자, 그러한 이탈리아인들이 다시 그 이탈리아로, 이탈리아계 아르헨티나인들이 다시 이탈리아로 돌아올 수가 있죠. 근데 이제 돌아오고 자시고 문제를 떠나서 그러면은 굉장히 많은 이탈리아계 이민들이 이 아르헨티나에 정착을 해서 아르헨티나 국민이 됐는데 말이죠. 이탈리아가 그 국민, 그 사람들에게 대해서 어떠한 또 영향을 행사할 수도 있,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르헨티나와 이탈리아 사이에서 어, 국적 조약을 체결했어요. 그래서 이탈리아가 아르헨티나에 거주하는 이탈리아계의 아르헨티나인에 대해서는 어떠한 그 국민으로서 어, 그것을 실효적으로 인정하지 않고 있다가, 아, 뭐 실효성 있는 어떤 조치를 취하지 않고 있다가 그 사람들이 이탈리아로 돌아왔을 때 비로소 그 사람들의 이탈리아 국적이 깨어나게 한다라는 그러한 어, 개념을 도입한 적이 있거든요. 저는 이제 그것을 생각하면서 어, 이 실효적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지 않았던 사람들이 그 대한민국 국적이 어느 그 계기에 이제 실효성을 가지게 되는 것, 국적으로서 이제 전환하는 바로 그러한 어, 가능성, 그것을 염두에 두면서 이것을 잠자는 국적으로 한번 어, 이론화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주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